통신은 전달받았겠지? 유감스럽겠지만 총장의 눈을 속이는 것도 이제 한계야. 너나 나 둘 중 하나가 죽기 전까지 계속해서 싸워야만 해.
볼프강 씨.
이슬비, 아직 무사한가? 볼프강 슈나이더 요원, 이제 마무리를 지을 때가 되었소. 무시무시한 기백이군. 일이 잘 안 풀린 모양이요.
안 돼, 트레이너 씨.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할 수 없군. 전투를 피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총장, 어딘가에서 보고 있겠지? 특등석에서 잘 구경하라고. 지금부터 검은 책의 사서가 당신의 적을 해치울 테니까. 자, 간다! 유니온의 반역자! 사냥 터지기 팀 1분대 볼프강 슈나이더. 조금 긴 휴가를 떠나도록 하지.
이걸로 끝내겠어.
난
도망칠 수 없어. 주변을 피해? 그럼 뛰어가 아무리 내게 달려간다.
아무리 도망쳐 달려간다.
씨! 흑지수 씨는 당신을 걱정하고 있었어요.
지금 그런 얘기를 할 때인가? 잡담은 됐으니까 얼른 쓰러져 달라고!
제가 여기서 쓰러지면 그 사람은 당신을 구하기 위해 달려올 테죠. 그럼 흑지수 씨의 의식은 총장의 손아귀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못 박아뒀거든요.
그래, 흑지수를 보호해준 것만은 고맙게 생각하지. 그러니 그녀를 데리고 신서울로 돌아가!
물론 돌아가야죠. 하지만 이대로 돌아가지는 않을 거예요. 이번 일이 끝나면 우리 집에서 밤새 같이 드라마나 보자고 그 얘기도 아직 못 해줬거든요.
이 녀석.
무력해. 주변을 피해? 그럼 아무도 도망칠 수 없.
아무리 도망칠 수 여왕 때와 고통을 주
내 관역이 되어 짐승! 아픔이 내려! 방해하지 마. 안통!
비명을 질러.
나의 힘을 봐라. 고통을 주 도망칠 수 없.
나한테서 비명을 질러.
내려! 어떻게 이런 힘을!
젠장, 너무 쥐어짰나? 이 망할 책, 당장이라도 내 정신을 삼키려 드는군. 하지만 이대로 잘 수는 없거든. 이 빌어먹을 싸움만 끝나면 그간 못 잔 낮잠을 죄다 몰아서 자줄 테니까. 버텨라, 내 영혼! 그리고 기어오르지 말라고, 이 빌어먹을 책아!
무서울 정도로 강대한 힘이야. 심지어 계속 강해지고 있어. 이대로 가면 정말 누구 하나는 틀림없이.
실비아, 공격을 멈춰. 앨리스 양과 통신이 연결됐어.
요원님, 성내의 통신 권한을 일시적으로 탈취했습니다. 예상 여유 시간은 3분입니다.
역시 앨리스로군. 믿고 있었어.
작전이 잘 맞아떨어진 건가? 시간이 없으니 본론으로 넘어가지.
그쪽에서 건네준 자료는 잘 살펴보았어. 아이들을 해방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이 있다지.
관리요원에 준하는 등급과 권한을 지닌 비전투 요원만이 입력할 수 있다더군. 우리들은 조건을 만족할 수 없어. 우리 관리요원은 권한이 거의 없거든.
바꿔 말하자면 관리 요원에 준하는 등급과 권한을 지닌 비전투원이 있다면 아이들을 해방할 수 있다는 뜻이로군요. 앨리스 양, 당신의 요원증 사본을 이쪽에 전송해주세요. 일시적으로 당신에게 신서울지부의 관리 요원 등급을 부여하겠어요. 임시라고는 해도 한 지역을 담당하는 지부장입니다. 인사 권한 정도는 발휘할 수 있죠. 승진을 축하해요, 앨리스 양.
감사합니다. 김유정 임시 지부장님. 힘을 빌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냥터지기 팀 코드 99. 사냥터지기 팀 2분대 강제 정지. 해냈습니다. 코드가 제대로 작동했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저 사람이 유니온의 총장?
울프강! 어째서 싸움을 멈춘 거야? 아이들이 어떻게 되어도 상관없다 이 말인가?
그럴 리 없지. 보면 모르겠어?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싸움을 멈춘 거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안타깝게 되었습니다. 미하엘 폰 키스크 총장. 사냥터지기 팀 덕분에 당신이 저지른 부정의 증거를 입수했어요. 이제 곧 그 자리에서 내려오셔야 할 겁니다. 당신에게 인간의 마음이 남아있다면 얌전히 투항하고 청문회에 참석해주세요. 그것이 당신의 죄를 가볍게 해주지는 않겠지만요.
제기랄, 제기랄, 제기랄!